어우 시원해. 어우 시원해. 아니 우리 어르신도 운동 많이 하시나 본지 이거 많이 푸시나 보네. 여기 자주 나오세요?
아, 이 동네에서 매일 나오죠.
아, 이 동네 사세요?
예.
어, 얼마나 됐어요 사신지?
한 사십 년 살았어요.
사십 년? 와, 잠깐만, 우리 어머니 내가 진짜 찾던 사람인데 혹시 그러면은 저기 자가신 거예요? 내 집?
예, 예, 예. 처음에는 저기 청담동 거 살았어요.
네. 어. 아니 우리 어머님은 좋은 땅만 골라서 <laughs> 가시네요.
이사를 세 번밖에 안 했어요.
아니 잠깐만, 이사를 세 번밖에 안 했는데 왜 노른자 땅들만 어떻게 가신 거예요?
새로 생긴 거예요. 우리 올 때는 아무것도 없었어요, 정말.
그러면은 우리 어머님 들어왔을 때랑 지금 약간 집값이 몇 배 뛰었어요 거의?
어떤 놈 많이 뛰었죠.
진짜요? 사실 저희가 그 음식을 좀 찾고 있거든요. 우리 어머님은 여기 사십 년 사셨으니까 되게 잘하실 것 같은데 주변에 이 오천 원으로 먹을 수 있는 음식집 있을까요?
예. 요즘에요?
네.
요즘에 여기는 오천 원짜리 힘들 건데 그래도 오천 원짜리는 없을 거예요. 몰라.
없어요? 아, 그래도 없을까요? 그래도.
저는 음식점을 잘 안 다녀봐가지고.
아, 그래요? 그러면은 우리 어머님의 기운을 조금 받고 싶어서 그런데 제가 어떻게 오천 원 드리고 어머님 사시는 거에서 한 끼 먹을 수 있어요? 자.